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 삼일 프로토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두 경기 정도 분석을 해봤습니다. 저녁에 여자 배구 한 경기하고 새벽에 축구 경기 하나 해서 총 두 경기 한번 일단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여자 배구를 보면 인삼하고 아이비케이 경기가 있습니다. 인삼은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삼 패를 하고 있고, 마찬가지로 기업도 이 승 삼 패를 일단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배당을 보니까 승패 동일 배당이 여자 배구에서 한번 나왔는데 그때 역배를 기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인삼이 홈에서 일 점 육삼 배당을 받았는데, 이거 홈팀이 일 점 육삼일 때 여자 배구에서 역배가 상당히 일단 잘 뜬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이 지금 마헨패 배당을 과거에 한번, 한번 받았었는데 그 경기에서 기업이 승리를 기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인삼 같은 경우 홈에서 또 삼 연패 중이고 해서 만약에 기업이 지더라도 약간 박빙이지 않을까 예상을 해서 인삼 마헨패를 한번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프랑스 리그를 보면 랭스랑 앙제 경기가 있습니다. 자, 랭스 같은 경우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이 패를 하고 있고, 앙제는 이 승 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승패 동일 배당이 프랑스 리그에서 한번 나와서 그때 무승부를 기록을 하였습니다. 랭스 같은 경우, 경우 이번 시즌에 지금 마헨 무배당을 한번 받았었는데 그때 마헨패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에 마헨패 배당이 지금 프랑스 리그에서 잘 들어오는 편을 보이고 있고, 해외 쪽에서도 지금 마헨패 배당이 일단 계속 떨어지고 있는 추세이고, 그리고 이 경기는 약간 해외 쪽도 그렇고 약간 무배당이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일단 안전하게 앙제가 최소 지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을 해서 랭스 마헨패를 한번 추천드립니다.
이 외에 지금 또 좋아 보이는 거는 이피엘의 리즈 에버튼 경기는 에버튼이 지지는 않을 것 같아서 리즈 마햄패가 좀 좋아 보이고, 또 모나코랑 니스 경기가 있는데 아, 니스 이 경기는 오버가 좀 좋아 보이긴 한데 니스가 원정에서 약간 실점률이 적은 편이어서 일단 좀 그런데 일단 이 경기도 오버가 약간 괜찮아 보입니다. 오늘은 또 두 경기 해봤는데 또 두 경기 중에 괜찮은 경기 있으면 한번 골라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이제 목요일날 또 경기 보고 괜찮은 거 있으면 일단 다시 올려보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